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기출문제 해설 강의 두 번째고요. 어, 법률행위의 목적에 관한 영상입니다. 아, 이 부분은 시험 문제 아, 반드시 나와요. 어, 반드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맞춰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잘 정리하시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육 번. 다음 중 무효가 아닌 것은 일 번 상대방과 통정하여 허위로 체결한 매매계약 무효죠. 우리가 통정허위 표시라고 하죠. 이 번 주택법의 전매행위 제한. 자, 우리가 음, 강행법규가 둘로 나뉩니다. 단속규정과 효력규정. 효력규정을 위반하게 되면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가 돼요. 근데 단속규정을 위반하게 되면 법률행위 자체는 유효하고 처벌은 따르는 경우 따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단속 규정으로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첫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의 중간생략 등기 금지 규정, 단속 규정이고요. 두 번째, 요 문제죠. 주택법의 전매행위 제한 규정도 단속 규정입니다. 따라서 전매행위 제한을 위반한 전매약정인데 유효죠. 다시 말하면 이러한 행위를 한 사람은 처벌은 하지만 약정 자체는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삼 번입니다. 어, 요건 일종의 유동적 무효입니다. 이게 참 나온다는 게 좀 놀랍긴 한데, 음, 이런 거죠. 음, 제가 재단 이사장이에요. 학교를 운영하고 있죠. 근데 출근하다 갑자기 짜증이 나는 거죠. 아, 이 내가 이 짓을 왜 하지? 그래서 갑자기 학교 건물을 팔고, 아, 운동장을 팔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학기 중에 아이들이 길거리에 나왔게 되고, 그러면 교육부 장관이 제일 먼저 잘리겠죠. 그래서 학교 기본 재산을 처분하려면 주무관청, 교육장 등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허가 없이 이루어진 기본재산에 대한 처분행위는 일단은 무효였다가 나중에 허가를 받으면 유효로 뒤바뀌기 때문에 이것도 대표적인 유동적 무효예요. 따라서 허가 없이 한 학교 법인의 기본재산 처분은 무효입니다. 다만 나중에 허가를 받으면 뭐로 바뀔 가능성은 있어요? 유효로 뒤바뀔 가능성은 있죠. 사 번 도박 채무를 변제하기 위하여 그 채무자와 체결한 토지 양도 계약은 물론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죠. 오 번인데, 자, 우리가 행위나 수단이 정당하더라도, 다시 말하면 법률행위 자체가 문제가 없더라도 돈을 받고 하면 반사회적인 경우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법정에서 본대로 정확하게 증언하기로 약속했다면 그 자체는 나쁜 짓 아니고 반사회적이지 않지만 돈 받기로 하면 반사회적이에요. 또 공무원이 정당하게 직무를 집행하기로 계약했다면 그 자체는 나쁜 짓이 아니지만 돈 받기로 했다면 반사회적이거든요. 따라서 오 번 공무원의 직무에 관하여 청탁하고 그 대가로 돈을 지급할 것으로 내용을 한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 무효고요. 요 직무가 정당한 직무든 부당한 직무든 돈 받기로 하면 반사회적에서 무효가 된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칠 번입니다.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가 아닌 것은, 다시 말하면 유효한 것을 찾는 거잖아요. 일 번 혼인한다, 약혼한다, 이혼한다 같은 가족법상의 자유는 절대적으로 보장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족법상의 자유를 제한하면 심하든 심하지 않든 반사회적에서 무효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이혼하지 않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에서 무효고요. 이 번 불문관, 불륜관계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여 내연녀한 증여도 반사회적에서 무효입니다. 조건이 반사회적이면 조건만 무효인 것이 아니라 법률행위 전체가 다 무효이기 때문에 그렇죠. 삼 번입니다. 자, 이중매매는 원칙적으로 유효해요. 음, 그렇지만 제이 매수인이 적극 가담하면 반사회적에서 무효고요. 물론 그 두 번째 행위가 매매가 아니라 증여라 하더라도 수증자가 적극 가담하면 반사회적에서 무효거든요. 따라서 삼 번 수증자가 부동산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체결한 증여계약도 일종의 이중매매로서 반사회적 법률에서 무효죠. 사 번입니다. 자, 우리가 반사회적이지 않은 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인간 본성의 발현이에요. 인간이면 누구나 당연히 하는 행동으로 평가된다면 서로 그것이 나쁜 짓이라 하더라도 반사회적이지 않다는 게 판례 입장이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세금 회피입니다. 어떤 형태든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행위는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자, 중간 생략 등기가 나와 있죠. 자, 중간 생략 등기는 무효가 아니라 유효입니다. 유효인 이유가 두 가지가 되는데, 첫째, 중간 생략 등기를 금지하고 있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은 단속 규정이다. 효력 규정이 아니라 단속 규정이고요. 두 번째, 중간 생략 등기는 왜 하죠? 세금 안 내려고 하는 거죠. 양도소득세 절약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세금을 회피하려고 하는 행위는 어떠한 경우에도 뭐 하지 않죠? 반사회적이지 않기 때문에 답은 뭐죠? 사 번이 되는 거죠. 오 번, 공무원의 직무에 관하여 특별한 청탁, 뭐 특별한 청탁이 부당하든 정당하든 따지지 않고 돈 받기로 하면 뭐가 되죠? 반사회적이니까 그 보수로 고액의 금전을 지급할 것을 내용을 한 약정은 반사회적 무효고요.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팔 번입니다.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가 아닌 거. 일 번, 과도하다, 중하다, 위약벌, 지나치다면 음, 반사회적입니다. 이 번, 도박재금을 제공할 목적으로 금전을 대여했다. 일단은 뭐죠? 반사회적이죠. 삼 번, 소송에서 증언, 다시 말하면 정당하게 본대로 증언하기로 하는 것도 돈 받기로 하면 반사회적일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통상 용인되는 수준을 넘는 대가를 받기로 한 약정, 물론 뭐죠? 반사회적에서 무효고요. 사 번, 공무원의 직무집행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의 대가로 금전을 지급하기로 했다. 물론 이 청탁이 부정하든 정상적이든 직무행위 관련해서 돈 받기로 하면 바로 뭐죠? 반사회적이에요. 자, 오 번이 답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인간이면 당연히 하는 행동이라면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자, 앞에 문제에서 뭐가 나왔죠? 세금 회피. 두 번째가 채무 회피죠. 자, 우리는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데요. 다시 말하면 인간은 돈 빌릴 때는 간도 쓸개도 다 내줄 것처럼 알랑방구 끼는 것이 인지상정이지만 돈을 갚을 때가 되면 어떤 형태든 안 갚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으로 봐요. 따라서 어떤 형태든 돈을 안 갚으려고 하는 행위는 채무 회피는 반사회적이지 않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오 번 보시면 부동산에 대한 강제 집행을 면할 목적, 채무 회피죠. 인간 본성 발현이죠. 따라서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그 부동산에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하는 행위는 반사회적이지 않으므로 답은 뭐죠? 오 번이 되는 거죠. 구 번입니다. 반사회적 질서의 법률행위로서 무효인 것을 모두 고르래요. 기억, 무허가 건물의 임대행위 <laughs> 반사회적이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니은번, 처음부터 보험사고를 가장하여 보험금을 취할 목적 체결한 보험계약. 당연히 뭐죠? 반사회적이겠죠. 이런 게 반사회적인지 아닌지 헷갈리시면 제가 도와드릴 방법은 없어요. 디귿번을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대법원은 이천십오 년도에 변호사가 형사사건에 대해서 성공보수를 받기로 하는 것은 반사회적이다, 무효다 라고 판시를 했어요. 뭐에 대해서요? 형사사건에 대한 성공보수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래서 이제는 이천십오 년도 이후부터는 변호사가 형사사건에 대해서 성공보수를 받기로 하면 반사회적에서 무효예요. 민사사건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여전히 민사사건에 대해서 변호사는 성공보수를 받는 것이 정당하고요. 민사사건에 관한 성공보수는 반사회적이지 않습니다. 디귿번, 변호사가 민사소송의 승소 대가로 성공보수를 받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일 번, 수사기관에서 참고인으로서 자신이 잘 알지 못하는 내용에 대한 허위 진술, 따질 필요 없이 나쁜 짓이죠. 대가를 제공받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이네. 따라서 반사회적인 것은 니은, 리을 해가지고 삼 번이 되는 거죠. 십 번입니다. 반사질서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무효로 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문제가 많죠. 왜요? 이 부분은 시험 문제가 반드시 나오니까요. 자, 기역인데 강박입니다. 이 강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판례 영상으로 찍어드렸는데 주의할 것이 있어요. 첫째, 강박을 당했으면 강박을 이유로 취소할 수가 있다. 두 번째, 의사결정의 자유가 완전 박탈된 상태로 평가된다면 의사무능력자와 다름이 없기 때문에 무효다. 세 번째, 강박 자체가 반사회적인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강박을 당해서 증여한 경우에 진의 아닌 의사표시로 볼 수는 없다. 이 네 가지를 꼭 확실하게 기억하고 이해해 두셔야 돼요. 시험에 아주 거의 약방의 감초처럼 나온단 말이죠. 판례 영상도 참고하시고요. 다시 말하면 강박이 있으면 강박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지만 이 자체가 반사회적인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기역은 아니죠. 니은번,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 채무회피죠. 인간 본성의 발현이죠. 뭐 하지 않습니까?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디귿번, 양도소득세를 회피할 목적, 세금 회피죠. 세금 회피도 인간 본성의 발현이니까 뭐 하지 않아요? 반사회적이지 않아요.
리을번, 이미 매도된 부동산임을 알면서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어요. 이중매매입니다. 적극 가담했으면 반사회적에서 무효이기 때문에 리을만 반사회적이네. 따라 답은 뭐죠? 이 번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중매매에 관한 본격적인 문제를, 기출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